빛으로 뇌를 치유한다니, 혹시 공상과학 영화 이야기 같으신가요? 하지만 오늘 우리가 깊이 파고들 뇌 광생물 변조는 바로 그 가능성을 현실로 만들고 있는 아주 흥미로운 최신 과학 기술입니다. 자, 바로 이 질문이 오늘 이야기의 핵심이죠. 과연 빛이 우리 몸에서 가장 복잡한 기관인 뇌를 치유할 수 있을까? 어쩌면 좀 황당하게 들릴 수도 있는 이 질문에 대해서 과학은 지금 어떻게 답하고 있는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하나씩 파헤쳐 보시죠.
첫 번째 섹션, 바로 뇌의 에너지 위기입니다. 보통 우리가 뇌 질환하면 치매나 우울증, 파킨슨병처럼 각각 다른 병이라고 생각하잖아요. 그런데요, 이걸 좀 다른 관점에서 이 모든 문제의 뿌리에 있는 에너지 문제로 한번 접근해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치매나 우울증 같은 이런 질환들이 사실은 뇌의 세포 에너지 위기 상태라고 볼 수 있다는 겁니다. 말 그대로 뇌세포의 연료가 똑 떨어진 거예요. 그러니 제대로 기능할 수가 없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이 뇌의 에너지 위기 해결할 방법이 없을까요? 정말 놀랍게도요, 과학자들이 그 해답을 빛에서 찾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광생물 변조, 즉 PBM 요법입니다.
광생물 변조 PBM, 말이 좀 어렵죠? 쉽게 말해서 뇌의 세포 배터리를 빛으로 다시 충전시켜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특정 파장의 빛이 세포의 에너지를 직접 공급해주는 거죠.
이 인용문을 한번 보세요. PBM이 가진 잠재력이 정말 대단하다는 걸 보여주는데요. 그냥 염증 좀 줄여주는 수준이 아니에요. 신경 생성, 그러니까 아예 새로운 뇌세포를 만들고요. 시냅스 생성, 뇌세포들끼리 연결을 더 튼튼하게 만들어준다는 겁니다. 이건 단순히 에너지 충전을 넘어서서 뇌를 근본적으로 더 건강하게 만드는 과정인 셈이죠. 아니 그럼 이게 대체 어떻게 작동하는 걸까요? 지금부터 PBM 뒤에 숨겨진 아주 매혹적인 메커니즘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이 이야기의 진짜 주인공은 바로 미토콘드리아입니다. 우리 세포 안에 있는 아주 작은 발전소들이죠. 빛이 바로 이 작은 엔진들의 시동을 걸어주는 역할을 하는 거고요. 이 엔진들이 쌩쌩하게 잘 돌아가야 우리 뇌도 건강하게 작동하는 겁니다.
이 슬라이드를 보면 복잡한 과정이 아주 명쾌하게 정리되죠. 그 공장 같아요. 자, 1단계, 빛이라는 원료가 들어옵니다. 그러면 2단계, 효소라는 기계가 이걸 흡수해서 활성화되죠. 3단계, 에너지 생산 라인이 막 힘차게 돌아가기 시작하고요. 마지막 4단계, 세포가 바로 쓸 수 있는 에너지 화폐 ATP가 대량으로 쏟아져 나오는 겁니다. 정말 간단하죠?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에너지가 넘치게 된 뇌세포는요, 여기서부터 연쇄 반응을 일으킵니다. 혈액순환이 좋아져서 더 많은 영양분을 공급받고요. 뇌에 쌓여있던 불필요한 염증은 줄어들고 심지어 새로운 뇌세포 연결망까지 만들어낸다니까요. 말 그대로 뇌 전체가 다시 활력을 되찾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들으면 정말 좋아 보이죠? 그런데 여기서 아주 결정적인 질문이 하나 생깁니다. 아니, 그 좋은 빛을 도대체 어떻게 사람의 단단한 두개골을 뚫고 뇌까지 충분히 전달할 수 있을까요?
바로 이 숫자가 모든 걸 말해줍니다. 3.7%. 연구자들이 마주한 가장 큰 공학적, 물리적 과제죠. 우리 두개골이 생각보다 훨씬 강력한 빛차단막인 거예요. 100을 쏴도 4도 채 들어가지 못한다는 뜻이니까요. 그래서 이 난관을 뚫기 위해서 과학자들이 정말 여러 가지 독창적인 방법들을 고안해냈습니다. 가장 간단한 건 머리 표면에서 직접 빛을 쬐는 경두개 방식이고요. 이게 좀 어렵다 싶으면 코를 통해서 두개골의 얇은 부분을 우회하는 비강내 방식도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확실한 방법은 아예 수술로 뇌에 직접 광섬유를 심어버리는 두개내 방식이죠.
자, 이론은 그럴듯합니다. 그럼 실제 연구 결과는 어떨까요? 지금까지 연구들이 뭘 보여주고 있는지 그 증거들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정말 다양한 질환들이 연구되고 있습니다. 외상성 뇌손상부터 치매, 뇌졸중, 파킨슨병, 심지어 우울증까지요. 이건 PBM 요법이 어느 한 가지 병에만 국한되는 게 아니라 다양한 뇌 문제에 두루 적용될 수 있다는 잠재력을 보여주는 거죠. 여기서 아주 중요한 개념이 하나 나옵니다. 바로 골디락스 효과라는 건데요. 무조건 빛이 많다고 좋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너무 적으면 아무 효과가 없고요. 반대로 너무 많으면 오히려 해로울 수도 있습니다. 딱 적절한 바로 그 양을 찾아야만 최상의 효과를 얻을 수 있다는 거죠.
하지만 현실은 언제나 복잡하죠. 이 인용문은 우리에게 균형 잡힌 시각을 줍니다. 아주 유망했던 뇌졸중 3상의 임상시험이 결국 실패로 끝났다는 사실을 보여주거든요. 이게 뭐 기술의 한계라기보다는 실험실에서의 성공이 실제 치료법으로 이어지는 과정이 얼마나 험난한지를 보여주는 과학의 아주 자연스러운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과학적인 원리, 현실적인 과제, 그리고 지금까지의 연구 결과들을 다 종합해 볼 때 이 기술의 미래는 과연 어떨까요?
자, 그래서 핵심은 이겁니다. PBM은 뇌의 에너지 문제를 직접 다루는 완전히 새로운 접근법이라는 것. 하지만 빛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전달하고 정확한 양을 어떻게 조절할 것인가 하는 기술적인 숙제가 아직 남아있다는 것. 그리고 이건 뇌 질환을 바라보는 우리의 관점 자체를 바꾸는 아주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한번 던져봅니다. 언젠가 우리가 아플 때 약을 먹는 것처럼 그냥 뇌 건강을 위해서 빛이 나오는 헬멧을 쓰는 날이 정말 올까요? 이 기술이 가진 장기적인 가능성에 대해 생각해보게 만드는 이 질문과 함께 오늘 분석을 마치겠습니다.